이십사 누구보다 더 빨리 하지 같아.
어른인 것만 같아. My life has been a movie all the time.
My life is living time. 해주는 곳으로 달려서
해뜨는 곳으로 달려서 그러나 또 내일에 가보던 것도 같아. 어제 꿈꿨던 그 소년 Keep on running all day 막 잡아들어 From my mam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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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use I get it rock on my mama mama.
좋아.
너무 빠른.
고생했어 얘들아.
얘 뭐 낼까? 내가 봤을 땐 얘 한 묵 아니면 찌거든? 아, 묵 아니면 빠야.
지민이 형 왔다. 지민이 형 왔다. 자,
마지막 승부야.
마지막 승부 나왔습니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어, 잠시만, 이게 아닌데?
갑자기? 뭐 하는 거야 이게? 안 내.
기다려봐. 잠시만, 잠시만.
지면 어떻게 해요? 정말 자신이 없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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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거 어떻게 내가 하고 왔는데, 태형아?
오케이.
난 지금은 형의 편이야. 왜냐면 형이랑 나랑 같이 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아, 잠시만.
<laughs> 우리 친구 맞네.
잠시만. 야, 일단 기다려봐.
자,
일단 좀만 생각해보자.
네!
야, 야, 이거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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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악 틀고 하자, 그냥.
우리 서로 사랑하잖아. 저도
아야, 근데 너 여기 방송에서 왜 묵 냈냐?
<laughs> 찾아봤어?
너 여기, 아, 너 빠 냈던데 여기 방송에서.
너 왜 자꾸 나랑 똑같은 거 내냐?
기다려봐, 한다.
하자.
기다려봐.
안.
아, 기다려봐. 이거 사비 나오면 하자. 아, 어이.
유난히도 반짝였던 서울 처음 보는 또 다른 세상.
이거 시민 이거 할 때 하자. 땀에 찬 벤치 만난 넌 뭔가 이상했었던 날.
넌 달에서
넌 별에서 숙제 같았지.
우린 대화 숙제가 다지
하루 베프 하루 외수 I just wanna
하루에 I just wanna understand. Hello my area 이처럼 mystery yeah.
아, 안녕? 사비 때? 언젠가 이 함성 멎을 때 이때다.
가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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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! 보! 헤이! 일곱 번의 여 우리 친구잖아.
가라. 아이, 가라 일단.
오늘 여러분이 직접 기획해본 럭키 세븐 어떠셨어요?
네, 어, 저는 오늘 이 열네 가지의 게임을 겪으면서 어, 여러 가지 느낀 게 많았었는데요.
사람은 끝까지 하면 뭐든지 된다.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예, 결국 저는 병뚜껑 날리고 성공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뭐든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끝까지 도전, 도전하십시오.
왜 우사인 볼트가 일 등인 줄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에.
나 이제 천사 안 믿. 나 이제 천사 안 믿는다. 야.
에? 에?
오케이. 자, 가위가위보, 뽀.
자, 이제 여러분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달려라 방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달려라 방탄! 뭐 하는 거예요?
도미노로 비티에스를 만들거나 seven seven seven을 만들어서 성공하면 네, 퇴근.
한 번에 넘기는 거예요? 그냥 고생이 많다. 응.
그냥 가라.
형형 잘 자.
사랑해! 안녕!
안녕. 잘 자.
어, 손이 떨린다.
뭐예요? 비티에스?
응.
형, 이거 다요?
아니.
형, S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.
왜?
봐봐, S 모양이 어때? 이렇게 시작하죠. 이렇게 시작해서 T로 올라와. 양갈래로 퍼뜨린 다음 이거를 B로 이렇게 쭈르르르르 쭈르 만들면 되잖아.
만들어줘봐. 어떻게 하는 거라고?
연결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.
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
아 이거 이거 방법 다 있어.
나 일단 옷 좀 갈아입고.
아 여기서 어떻게 가냐?
어.
태형 씨 오늘 준비해본 달려라 방탄 어떠셨나요?
아, 네, 오늘 달려라 방탄 정말 해가 지기 전에 끝나서 정말 좋았습니다. 왜냐면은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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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탄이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말 되게 여러 가지 시도들이나 체험들을 정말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오늘 같은 체험은 정말 정말 재밌었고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많은 도전을 할 것입니다.
이거 딱 쓰러뜨리고 완성된 순간 달려라 방탄하고 딱 끝내는 거 어때?
오케이.
깔끔하지? 아 진짜 멋있다.
오케이.
야 출발해 태형아.
이거 수정해봤어?
어 B T S.
여기서 아 여기서부터 치면 돼. 이거 아예 아니야. 이게 글꼴이 이래 원래.
아, 야 잠시만, 수정해봤어 너? 괜찮아?
야야야 너 손대지 마라.
아 믿어봐 믿어봐.
이거 하나만 여기만
아
야야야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.
여기만 좀 여기 하나만 하나만.
아니야 뭐 하다.
이거 넘어지면 우리 안 해준다 이제.
어, 알겠어.
와, 와 짜릿하다. 고!
아, 진짜 불안한데 이거.
야, 근데 해, 해준 거잖아.
아, 그지.
어, 우리 고마움 잊지 말라고. 가자.
자, 자, 손 모아라.
믿어 믿어 믿어. Trust me, trust me.
자.
우린 서로 믿어야만 돼. 잊지 마. 고맙단 그 뻔한 말보단. 어, 고! 어, 고! 어, 고!
자, 들어갔습니다.
달려! 달려라! 방탄!
이게 그림을 만드는 어? 칠 년차, 팔 년차 아이돌이에요.
아, 내가 수정 좀 보래.
내 일이 이렇게 될지는 몰랐어.
내가 수정하자 했잖아.
내 오랜 벗이여. 사랑한다. 잘 있어라. 가자.
야, 기가 막힌다.
저랑 묵찌빠에서 이기면 퇴근할래요?
와, 이게 왜 안 되냐. 이게 바닥이 너무 미끌거려요, 이게.
그럼, 그럼 그냥 바닥에서 할래요?
아니요? 묵찌빠가 뭐라고요?
저랑 가위바위보 묵찌빠에서 이기면 퇴근이고 지면 다시 만드셔야 돼요.
안 내신 거 가위바위보! 와, 할게요. 해주셔야죠.
그러니까요.
선창 해주시고 제가 하는 겁니다.
가위바위보.
야, 지민아. 찌? 알았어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우리의 달려라 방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우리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달려라 방탄! 하나, 둘, 셋.